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로망이 있다랍니다. 집에서 문구점을 거쳐서 어, 학교까지 가는 최단 경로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일 쓰고 일 쓰고 일 쓰고 여기다가는 안 쓰죠. 여기다가도 안 씁니다. 왜? 문구점을 반드시 거쳐야 되기 때문에 집에서 여길 거쳐서 문구점을 가려면, 문구점을 갔다가 학교를 가려면 돌아가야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가게 되면 문구점을 가서 학교로 가게 되면 돌아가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최단 경로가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요 경, 요 점에다가는 일을 쓰지 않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요 점까지 오는 방법이 그러면은 두 가지 방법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점까지 오는 방법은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가는 수밖에 없죠. 그러면 세 가지, 세 가지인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오는 방법 삼, 삼 더해서 총 여섯 가지 방법이 만들어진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